뭐 완전히 우리가 혐오하는 꼴페미 아닙니까? 인간의 존엄적 가치를 졸라게 파괴하는 전문가 악마 같은 우리 대선 얼마 안 남지 않았나요?
장애인 등급제 폐지 운동하시는 분이죠? 네. 네, 부양의무 폐지. 네, 부양의무제 폐지하고 등급제 폐지하자 그 얘기니까.
네. 여기 네 분 후보분들께 제가 마, 말씀을 여쭐게요. 한마디씩이라도 좀 한 말씀 해주시고 문재인 대표님부터 좀 한 말씀만 짧게 한 삼십 초씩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역순으로 할까요? 네, 우리 이재명 시장님부터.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앉아서 하시죠, 편하게. 네, 네. 야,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그 부양의무제 장애 등급제 폐지 운동하시는 분이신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난 오 년 전부터 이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돼야 된다고 이미 그때 공약했고.
여기 계신 네 분 중에서 당선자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다 협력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부양의무제 폐지돼서 감사합니다.
예, 저는 페미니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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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드렸는데요. 어, 그래도 제 마음이나 의지가 그렇다는 것이지 실제로는 부족한 점이 많을 겁니다. 어, 오늘은 성평등 세상.
방금 보신 영상은 문재인이 민주당 대선 후보 시절 여성의 날 행사에 참석해서 당시 난입한 장애인 등급제 폐지를 주장하시는 분의 질문을 받고서 한 대답인데요. 다른 진보계열 후보들은 장애인 등급제 폐지가 어떻고 정권을 잡으면 내가 장애인 등급제 폐지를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 등의 발언을 하는데, 문재인은 뜬금없이 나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이 그게 아니 아니 한데도 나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 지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재인 정상처럼 보이세요? 제가 이것부터 보여드린 이유는 오늘 문재인과 민주당이 아, 엄청난 병신짓을 한 것과 관련이 있어서 그런데요. 시작에 앞서서 제 영상이 보다 많이 노출될 수 있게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청와대에서 청년 비서관을 새로 임명하겠다고 깜짝 발표한 내용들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한번 보시죠. 청와대 청년 비서관의 구십육 년생 박성민이가 발탁됐다. 자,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야, 무려 천구백구십육 년생, 구십 년도에도 아이들이 태어났단 말이지. 그리고 얘는 문재인이 환장하는 페미니스트야. 이 뉴스 접하자마자 딱 느낀 게, 야, 이제 민주당은 망했구나. 오랜만에 예언자 놀이 한번 해볼게요. 나는 이제부터 민주당이 문재인을 졸라게 빠르게 손절 들어갈 거라고 보는데, 이제부터 진정한 레임덕이 시작되고 대깨문들은 고립될 것이다. 장알못분들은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얘가 뭐하는 앤지 설명하기 앞서서 문재인이 뜬금없이 왜 저런 황당한 무리수를 뒀는지 알아봐야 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최근 국힘당의 반페미 운동하는 젊은 정치인 이준석이 뜨면서 이슈몰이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딴지 걸은 게 민주당 대권 후보 정세균이가 장유유서 이지랄하면서 민주당의 꼰대 이미지를 쐐기 박아줬죠. 그리고 그 앞전엔 서울, 부산 시장 재보궐선거 뭐 때문에 하게 됐었죠? 비읍지읒! <laughs> 비읍지읒 냄새 맡고 싶어. 오거돈이가 강제 성추행해서 부산시장에서 쫓겨나게 됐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이 더듬어 민주당이 됐었잖아요. 그리고 내로남불 정당답게 여성인권, 여성인권, 여성인권 노래 부르던 그 민주당과 그 여성단체가 해당 피해 여성을 비읍지읒 냄새 맡고 싶어 <laughs> 박원순이 가해했던 그 피해 여성을 피해 호소인으로 몰아버리는 한편 성추행 가해자를 국상까지 벗어 치르는 보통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행동까지 거하게 치렀습니다. 문재인은 이준석이 졸라 부러운 거고 졸라 지우고 싶은 거야. 민주당의 꼰대 이미지와 더듬어 성추행당을. 그래서 이준석보다 더 어린 페미니스트 여자애를 노출시키며 젊음과 인권, 여성이라는 이미지를 획득하고 변신하고 싶었던 건데, 아, 안타깝게도 변신이 아니라 병신이 돼버린 거지. 오늘 나온 기사라서 아직 큰 반향은 없지만 내일부터 온 언론이 줄줄 빨아줄걸? 그리고 진보 진영에선 이리저리 우리 인이가 미쳤나 돌았나봐 하면서 지랄하기 시작할 거고, 일부 대깨문은 이탈하기 시작할 거고, 머리가 완전히 깨어진 대깨문들은 더더욱 처절하게 피해 실드를 치게 될 것이다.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 아, 이제 상황이 이해가 되셨죠? 이제부터 문재인이 임명한 청년 비서관 박성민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시선강간이라고 그러려나? <laughs> 일단 애가 어리다 보니까 이력을 찾아봐도 그다지 별로 없어요. 일단 공부는 그다지 잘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강남대학교에서 고려대로 이제 이 학년 마치고 편입한 애고, 민주당의 공개 오디션 청년 인재로 뽑혔었는데, 어, 뭐 정치권에서 하는 공개 오디션 저런 거 다 쇼인 거 알만한 분들 다 아시잖아요. 여성단체 줄로 쟤를 땡겨 올린 거다. 미리 찍어놓고서 공개 오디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른 순진한 청년들을 병풍으로 이용해 처먹고 국민들한테 공개 쇼질한 겁니다. 뭐 우리 대한민국 정치 하루 이틀 들여다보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일단 얘 대가리 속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보려면은 활동한 이력을 봐야겠죠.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애가 어리다 보니까 방송 몇 개 출연한 거밖에 없고, 정치적인 활동은 페미니스트 활동밖에 없는데 딱 두 개가 나오더라. 그 중에 한 개가 뭐냐면 블랙핑크고, 또 다른 한 개는 리얼돌이다. 여러분, 블랙핑크가 뭐냐? 연세 드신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한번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랙핑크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어요. 뮤직비디오에 제니라는 여자애가 있어요. 블랙핑크의 멤버 중에. 걔가 간호사복을 입고 왔다. 그리고 간호사복을 야식꾸리하게 입고 나온 것은 간호사를 성적 대상화한 것이다. <laughs> 그래서 블랙핑크 뮤직비디오에 박성민이가 와이지 책임있는 조치가 필요하다 아, 요지라해서 결국에는 저 블랙핑크 뮤직비디오를 수정하게 되는 사태가 일어나서 작년에 좀 핫했었습니다. 블랙핑크 뮤직비디오에서 제니가 간호사 복장 입은 게 간호사의 이미지를 왜곡해서 성적 대상화를 하는 것이다. 그 지랄병을 떨어서 블랙핑크의 제니가 쫄라게 욕을 처먹고 해당 무비를 결국엔 편집하게 되는 과업을 이루었다. 그리고 두 번째 리얼돌은 무엇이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리얼돌 질막까지 옵션으로 기사가 굉장히 자극적이죠. 여당 지도부 규제 필요성을 제기했다. 졸라 심각하게 시퍼렇게 뜨고서 분노하고 있죠. 리얼돌로 인해서 여성이 극도로 성적 대상화되고 있다. 자, 내용을 간추리면 이렇습니다. 리얼돌이라는 사람의 정신을 조종하는 악마의 인형이 대한민국의 남자들로 하여금 대한민국 여성을 극도로 성적 대상화하게 한다 이게야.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 여성들이 악마의 인형 리얼돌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존엄이 무너지게 된다 이게야. 때문에 졸라 사악한 악마의 인형 리얼돌을 규제하는 법안을 내야 된다. 이거를 또 페미들이 법원까지 끌고 가서 결국에는 대법원이 리얼돌은 사람의 존엄과 가치를 훼손할 정도는 아니다라는 판결까지 나왔었어요. 그런데 박성민이 쟤는 지치지도 않아. 이제 박성민이라고 하지 않고 문재인의 청년 비서실장이라고 말해야죠. 문재인의 청년 비서실장 박성민이가 여성이 성적 대상화되는 상황에서 리얼돌을 성적인 영역, 개인적인 영역으로 나눠서 볼 수 있겠느냐? 이는 반드시 대한민국 사회가 사회적으로 논의를 해야 될 문제이다라고 씨부렸던 애란 말이죠. 이 정도면 뭐 완전히 우리가 혐오하는 꼴페미 아닙니까? 그 정신병이라고 불리는. <laughs> 아니 씨발 리얼돌이 여성을, 아 요거 띄우면서 해야겠다. 여기 있다. <laughs> 아, 이 좀 혐오스러운가? 자, 요런 리얼돌이 여성을 성적 대상화하고 여성의 존엄적 가치를 훼손하기에 규제를 해야 된다는 논리면은 씨발 샌드백은 사람을 폭력적 대상화를 하는 거 아니야? 그로 인해 샌드백은 사람의 존엄적 가치를 훼손하는 거잖아. 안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대한민국 초딩들이나 잼민이들이 많이 다니는 태권도장은 인간의 존엄적 가치를 훼손하는 조기교육을 하는 거고, 대한민국 국기 태권도도 없어져야 될 종목 아니야? 안 그래? 그리고 씨발 흑인 인권운동가 무하마드 알리는 수십 년간 샌드백을 때려왔으니까 인간의 존엄적 가치를 졸라게 파괴하는 전문가 악마 같은 반인권 개새끼인 거고, 샌드백 치는 태권도, 복싱, 이종 격투기 같은 모든 스포츠는 사람을 졸라 폭력적으로 대상화하는 반인권적인 운동이니까 전부 다 없어져야 되고 올림픽 종목도 바뀌어져야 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제가 조금 더러운 예를 보여주기 위해서 용기를 내어보겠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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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제가 방금 스님을 성적 대상화했습니다. <laughs> 간호사 옷을 야하게 입었으므로 간호사라는 직업을 성적 대상화했다는 얘 논리대로 따르자면 저도 지금 입고 있는 게 승복 비스무리하죠? 색깔도 비슷하고 씨발 모양도 비슷해. 어, 승복 비스무리한 걸 입고 살갗을 씨발 졸라게 노출했으니까 나 깔롱튜브는 스님을, 감히 스님을 졸라게 성적 대상화한 거잖아. 안 그렇습니까? 아, 스님들 죄송합니다. 아미타불. <laughs> 아, 계속 해볼까? 태양의 후예 송중기는 군인을 성적 대상화한 거고, 왓처의 서강준은 경찰을 성적 대상화한 거고, 교복줄에 입는 고삐리들은 학생을 성적 대상화한 거고, 검정색 짧은 치마 입은 애들은 가족 잃은 유족들을 성적 대상화한 거 아니야. 그럼 씨발 도대체 뭐를 입으라는 거야? 안 그렇습니까? 이러니까 페미니즘은 정신병이란 말이 유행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남자 여자를 떠나서 이런 논리를 펼치는 인간들이 정상인 것 같습니까? 저런 정신병 걸린 애를 청년 비서관으로 채용하는 문재인이는 도대체 무슨 정신일까요? 문재인의 서프라이즈, 박성민 깜짝 인사로 민주당과 진보 진영은 골로 갈 것이다. 여러분 그럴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얘를 좀 치워야겠다. 티비에 딱 집어넣으려고. <laughs> 아, 오늘 계속 이렇게 띄워놓고 해야겠어. <laughs> 그리고 영향력 미미한 나도 바람을 한번 불어넣어 보겠습니다. 어이, 자칭 진보 여러분, 남자 대깨문 여러분, 여기 좀 봐봐요. 여기 이 방송을 좀 봐보세요. 우리 인이 하는 짓거리도 좀 봐보세요. 우리 진보 대통령 문재인이 하는 짓거리를 봐보라고요. 우리 대선 얼마 안 남지 않았나요? <laughs> 근데 문재인과 대깨문이 민주당과 진보 세력을 말아먹으려고 합니다. 문재인과 대깨문이 우리 민주당과 우리 진보 세력을 말아먹으려고 한다고요. 왜냐면 우리 인이님은 청년이 아니라 페미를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이님이 스물여섯 살짜리 페미니스트를 왜 안 쳤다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우리 인이님의 청년정책은 여성정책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이님의 청년정책은 여성정책이다! <laughs> 보다 여성 비율제를 강화해서 보다 남자 청년들의 일자리를 뺏고 기회를 박탈할 거고, 모든 땡보직은 남자들이 할 수 없어. 전부 다 여성들로 채워질 겁니다. 요렇게 문재인과 대깨문들이 꿈꾸는 대한민국은 남자 청년은 골방백수로 살고 여자 꿀벌은 여자 꿀벌 오토케이가 범죄자를 잡고 불을 끄고 국방을 지키는 대한민국. <laughs> 졸라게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 대깨문과 우리 인이님 덕이에요. 그죠? 대깨문이 응원하고 문재인이 펼치는 정책 덕에 여성을 더 혐오하게 될 것 같은데 말이에요. 그 또한 어떻게 보면 쟤네들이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해자를 양성하고 갈등을 조장해서 단체를 만들고 우리 세금으로 꿀 빠는 시민단체를 만들고 찌그 새끼들 월급 타먹게 하는 거.
민주당은 문재인을 손절하지 않은 덕에 완전히 마탱이가 갔다. 이렇게 되면 대선은 완전히 물 건너간 것 같은데 머가리 좀 돌아가는 대깨문 새끼들은 지금 환장할 거다. 그리고 민주당 제일 대선 주자 있지? 이재명, 성남총각 이재명, 보확짓 이재명. 이재명도 페미니스트 대깨문과 원팀이다. 이재명을 지지하는 송거혁도 페미니스트 대깨문과 원팀이다. 페미니스트 대통령님 만세! 페미니스트 원팀 이재명 만세! <laughs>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문재인 지지자들을 보고 요렇게 조롱합니다. 대깨문 탈출은 지능순이다. 뭐라고요? 대깨문 탈출은 지능순이다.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